자, 그랜드 카니발 우리 고객님 장착한 지 지금 한 3일 됐나요?
예.
3일 됐는데 장거리 운전 한번 해보셨어요?
아, 중장거리요.
아, 중장거리.
예.
자, 연료 만땅을 넣으면 전에 순정이 차는 몇 킬로 탔어요?
한 650이요.
650인데 저 N터보 이렇게 장착을 하고 와류장치 장착하고 몇 킬로 더 탔어요?
150km 정도 탄 것 같아요.
그럼 몇 킬로 더 탔어요? 만땅 넣고
한 800km 가까이 탄 것 같아요.
800킬로?
예.
그럼 순정이 차는 650km 만땅에서 탔는데 N터보 장착하고 800km 탔다는 얘기죠?
예. 예.
그러면 150km가 더 탔네요.
예.
그래서 연료 절감기라고 하는 건데 타보시니까 어때요?
예.
연료 절감이?
예, 만족해서, 예.
예, 연료 절감이 되죠, 확실하게.
예, 예.
자, 우리 고객님도 장착해보고 성능이 너무 좋아갖고 좋아하셨잖아요.
예.
근데 막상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장착을 해보니까 연료 절감이 150km나 더 탄다는 것은 획기적이잖아요.
예.
제품 어떠십니까?
예, 만족해요. 좋아요.
만족하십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또 오셨는데요. 자, 150km를 만땅에서 더 탄다고 지금 좋아하셔가지고 또 오셨는데, 이제 전기 안정화시키는 전압 안정기를 또 추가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플러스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차체에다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전기 장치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전기와 공기가 만나면 더 이렇게 폭발적으로 차가 더 부드러워지고 저 성능이 좋아집니다. 자, 이렇게 N터보가 우리 고객님이 장착을 해보고 3일 동안 타보고 만땅을 떼봐도 연비 효율이 150km를 더 탄다, 만땅에서. 이 말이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연료 절감이 진짜로 되니까요. 반신반의 하신 분들은 정말 믿고 장착해 보시면 이렇게 연료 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 이제 이렇게 계속 타면은 뭐 금방 제품값 빼겠죠?
예.
네?
한 1년이면 빠질 것 같네요.
<laughs> 1년도 안 가요.
아, 그래요?
150km 더 탄다고면서요. 만땅 넣었을 때.
예.
1년 안에 뭐 몇 개월이면 또 뽑아버리죠.
예. 예.
이렇게 장착하고 이렇게 많은 효과가 있으니까요. 또 저기 전압 안정기 다르시고 또 얼마나 더 효율이 좋아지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또 좋은 일 있으면 연락 한번 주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랜드 카니발. 예. 그랜드 카니발이 왔습니다. 자, 카니발이요. 자, N터보 이렇게 장착했습니다. 이쪽에 throttle body 쪽에 해갖고 와류로 현상으로 해갖고 이렇게 카본을 갖다 다 밀어버리니까 이 매연이 안 나오고 이게 청소가 깨끗하게 되니까 엔진 성능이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다가 N터보, 고성능 N터보입니다. 예, 고성능 N터보. N터보는 들어가는 홈과 나오는 홈이 점점 좁아지면서 강력하게 이렇게 공기를 밀어주는데요. 어떤 원리냐면 그 물 호스, 물을 뿌릴 때 호스에서 나올 때 끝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좀 조여주면 물줄기가 길게 멀리 세게 이렇게 뻗어 나가죠. 그런 원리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설계를. 들어가는 홈과 나오는 홈이 점점 좁아지는 꼬깔콘 형태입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와류 형상으로 엔진을 갖다가 폭발력을 더 좋게 해서 출력을 높여주고 연비를 높여주고 매연을 잡는 그런 N터보 와류기입니다. 그리고 저쪽 배기도 장착을 하고요. 자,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랜드 카니발.